오답률 칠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문제고 주제 적어볼게. 관광산업의 성장을 이끈 요인들. 관광산업의 성장을 이끈 요인들. 이거 분명히 틀렸을 거야. 어려웠기 때문에. 자, 어떻게 관광산업의 성장을 이끈 요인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차근차근 보면은 이해가 됩니다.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상황, 나라의 상황이 나아지면, 자, 사회와 경제, 나라 상황이 나아졌어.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나아지면 wage levels, 임금 수준과 working 어, condition, 근무 환경 경이 좋아지겠어, 나빠지겠어요? 좋아지겠죠? 임금 수준이 올라가고 근무 환경이 좋아진다. 아, 그렇구나. 넘어갈게. 점진적으로 근무 환경이 좋아지니까 휴가 적어지겠어, 많아지겠어? 휴가. 휴가 많아집니다. 점진적으로 사람들은 were given, 받습니다. 수동태로 가야 합니다. 주는 게 아니라 받는 거니까. 그죠? 주는 게 아니라 받는 거야. More time off, 더 많은 time off, 휴가야. 더 많은 휴가를 얻는데요. 자, 그러면은 워라밸이 좋아지면서 휴가가 많아져. 당연히 휴가 많아지면은 어디 가겠어요? 관광산업이 발전하겠지.
자, 동시에, 동시에 교통의 형태가 어, 향상된대요. 우리 휴가 가려면은, 놀러 가려면은 교통, 자연, 뭐, 뭐, 대중교통이든 무슨 교통이 발전해야지 어디 갈 거 아니야. 어, 놀러 갈 거 아니에요. 대중교통, 교통이 발전했대요. 동시에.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 get to place, get to는 go to랑 같아. 어떠한 장소에 가는 것은 became faster, 더 빠르고 저렴해졌대요. 어, 가는 게 더 빨라지고 더 저렴해졌대. 음, 어디든지 갈 수 있겠지. 자, 예시가 나옵니다. 영국의 예시가 나와요. 첫 번째 영국 예시. 영국의 산업혁명은 야기했습니다. 이러한 많은 변화들을 야기하다. 많은 변화들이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변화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많은 변화들을 야기했는데 예를 들면은 자, 예시 가볼게. 예시 일. 영국. 영국에서 교통이 발전되어야 돼. 영국에서 무슨 교통이 발전되었나? 오 번 문장을 보면은
철도.
그렇지. 아우, 잘한다. 십구 세기에 철도가 발전되었대요. 철도가 발전되었어. 철도가 교통 아니겠어요? 철도가 발전하니까 철도는 open up, 열렸대. Now 현재 유명한 해변 리조트인 블랙풀과 브라이튼이라는 리조트를 열었대요. 철도가 발전, 발전하니까 그 뒤에 리조트가 많아졌대. 자, 그 다음 보세요. With the railways came many large hotels. With the railways 가로치고 동사 주어야. 도치가 됐어. 왜냐면 with the railways를 강조하기 위해서야. 근데 이 철도와 함께 리조트도 같이 생겨났고 그리고 거대한 호텔도 사- 생겨났대요. 리조트가 생겨나고 호텔도 생겨났어. 자, 철도가 교통이 발전하니까 리조트나 호텔이 많아졌대. 이 말은 즉슨 뭐가 발전했다는 얘기예요? 뭐가 발전했다는 얘기죠? 관광산업 발전.
자, 두 번째 예시 나옵니다. 두 번째 예시, for example, 캐나다 예시 나옵니다. 캐나다 정리해 볼게요. 예시 두 번째, 캐나다. 어, the new coast to coast 하면은 대륙 횡단하는, 이번에는 이번에는 교통수단이 어떤 거예요? 말이 좀 이상하네. 이번에는 발전, 캐나다에서 발전된 교통수단이 뭐 있나요? 여기서는? 대륙 횡단하는 역시 철도가 만들어졌어. 철도가 발전하고 나니까 그 다음 문장 잘 봅시다. 밑줄 치시고 이 문장 자체가 좀 어렵게 생겼어요. 일단 오형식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여기 있어요. 목적어가 왜 뒤로 갔냐면은 목적어가 너무 길어서 뒤로 가버렸다. 목적어가 너무 길어서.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possible 이 목적격 보어에는 형용사만 써야 한단 말이야. 여기가 중요해. possibly 부사는 안 된다. 목적격 보어에는 형용사만 쓸 수 있기 때문에 부사는 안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이러한 새로운 대륙 횡단 철도 시스템은 어, 유명한 호텔인 반프 스프링스와 차타우 레이크 루이스 in Rockies, 로키 산맥에 이러한 호텔들을 만들었대요. 어, 뭐야? 철도가 또 발전하니까 뭐가 만들어졌어? 호텔이 만들어졌어. 뭔 소리야? 관광 산업이 또 발전한 거네. 자, 이번엔 철도 교통이 아니라 더 다른 교통이 나와요. The arrival of air transport. Air transport는 무슨 교통을 얘기하는 거죠? 교통수단 중에서도, 중에서도? 응? Air transport. 철도는 땅을 달리는 교통수단이고 air, 하늘을 달리는 교통수단은 뭐가 있어?
어, 항공, 비행기. 자, 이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돼서는 항공 교통수단이 발전하게 되는데 항공교통수단은 또 열었대요. 더 많은 세계를 열었대. 그리고 lead to 이어졌대요. 이어지다. 어디로? 별표. 관광산업 발전으로 결국에는 계속 관광산업 발전으로 이어지네. 아무리 봐도 관광산업 발전으로밖에 얘기가 안 나가네요. 그죠? 그러면은 관광산업의 발전을 한 요인들이 뭐냐? 첫 번째, 사회, 경제, 나라 상황이 나아지면 임금 수준이 올라가고 근무 환경이 좋아져. 워라밸이 좋아지면 휴가가 많아지겠죠. 관광산업이 발전한다는 얘기야. 자, 휴가가 발- 많아지는 동시에 교통이 발전합니다. 첫 번째 예시에서 영국에서 철도가 발전하니까 리조트와 호텔이 많아졌어. 즉 관광산업이 발전했고요. 두 번째 예시 캐나다에서 요- 캐나- 역시 대륙 횡단 철도가 발전하니까 호텔이 많아졌어. 그 말인 즉슨 역시나 관광산업이 발전했다는 얘기겠죠. 이외에 더 나아가서 railways 철도뿐만 아니라 항공교통수단이 발전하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아, 관광산업이 발전하더라. 아무리 봐도 계속 관광산업 발전으로만 이어집니다. 그래서 관광산업의 발전을 주는 요인들 일 번이 정답이겠지요. 자, 문장 삽입 골라볼게. 칠 번 예를 들어서 예시, 영국 예시 끝나고 나서 캐나다의 예시가 나와야 하잖아요. 그래서 칠 번 문장 영국 바로 뒤에 나와야 합니다. 문장 삽입 잡을게요. 자, 이십삼 번 했고 이십사 번 가볼게. 적어봅시다. 이거는 어법 조심해라. 어법. 음, 성공적인 경력의 함정. 성공적인 경력의 함정? 그게 뭔데? 성공하면 틀에 박힌 편안한 삶에 안주하게 되기 때문.
성공하면은 새로운 시도를 안 하고 맨날 틀에 박힌 편안한 삶에 안주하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 좋아진다는 얘기야. 자, 성공은 이끌 수 있습니다. 너를요. 어디로? off는 벗어나서. 자, intended 별표 쳐볼까? 네가 의도한, 의도된 길을 벗어나게 한대요. 안 좋은 거죠. 그리고 into, 안으로 들어가게 한대요. 뭐로? comfortable rut 하면은 틀에 박힌 삶. 편안하지만 틀에 박힌 노잼, 개노잼, 별로 재미없고 흥미도 없고 사랑하지도 않는 틀에 박힌 삶에 어, 박히게 만든대요. 안 좋다는 얘기죠. 이 첫 번째 문장부터 주제네. 자, if you are good at, 어, 우리 했던 거네. Be good at, 이거 여성들은 identifying 어, red and orange color spectrum에서 했었죠. 뭐, 무슨 뜻이었어? Be good at?
를 잘하다.
뭐뭐를 잘하다. 만약에 네가 뭔가를 잘하고 그 다음 잘 봐. reward인데 reward는 보상을 주다야. 근데 수동태로 쓰였어. Are reward. 보상을 주다야, 보상을 받다야.
다.
보상을 받다. 잘한다. 네가 보상을 받는데 네가 잘하는 것에 대해서 보상을 또 그냥 받는 게 아니라 well, 잘 받아. 자, 그렇다면은 끊고 you may want to 계속 하고 싶겠어? 계속 그냥 딴 거 하고 싶겠어요?
하고 싶.
계속 하고 싶겠죠. You may keep doing, keep doing 밑줄 치자. 계속 한다란 뜻입니다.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너는 계속 네가 그 잘하고 성공한 것을 계속 하고 싶을 거래요. Even if 뭐 할지라도 you stop enjoying it. 그것을 사랑하는 것을 멈출지라도, 그러니까 더 이상 사랑하지 않더라도 편하고 돈 많이 주니까 그냥 노잼이라도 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stop 뒤에 enjoying 별표 치자. Stop enjoying이랑 뭐를 비교할 거냐면은 stop to enjoy를 비교해서 틀렸니 맞니 라고 찾을 거예요.
Stop to enjoy는 어, 즐기기 위해 멈추다야. 즐기기 위해서 멈추는 게 아니라 즐기는 것을 멈추다라고 해야 되겠죠. 네가 그 이상 더 이상 즐기지 않는데 그럼에도 계속 할 거래요. 왜냐면 편하니까. 개노잼이지만. 근데 이렇게 하면 좋은 게 아니라 the danger, 위험이 존재한대요. Danger is that The danger is that one day, 어느 날 you look around, 너는 주변을 둘러보고 깨닫게 된대. 그 다음 별표 준비하시고 너무 뭐뭐해서 that절하다 so that 구문을 잡아야 되네. 너무 so 해서 that 뭐뭐하다. 너는 이 틀에 박힌 편안한 삶에 너무나 깊게 들어가 있어서 you can no longer, 너는 더 이상 햇볕을 보지 못해. 너무 박혀 있어가지고 햇볕 같은 거, 신선한 거, new thing, 새로운 것, 신선한 것을 보지 못하고 신선한 공기를 쐬지 못한대요. 그죠? 너무 틀에 박혀서 고인물 됐다 이거지. 고인물. 고인물이다, 고인물. 고인물 썩었어. The sides of the rut have become so slippery. So that 구문 또 나옵니다. So that 또 나와야 되겠죠. that에 별표를 쳐. That 말고 딴 거 안 돼. So that 구문이야. 그 빠져 틀에 박힌 틀이 요렇게 상자 같은 게 있으면은 그 틀에 박힌 틀, 틀의 영, 양 사이드, 양 사이드가 양 사이드, 양면들이 어, have become so slippery. 너무나 미끄럽대, 여기가. 미끌미끌하대. 너무 미끄러워서 가주어, 진주어. To climb up. 그 틀에 박힌 삶에서 빠져나오기란 힘들까요? 어려울까요? <laughs> 힘들까요? 쉬울까요? 힘들겠죠. Take a superhuman. 인간을 초월한 힘을 필요하대. 그러니까 밖으로 나오기가 되게 힘들다는 얘기죠. 한번 틀이 바뀌면은 그 벽이 너무나 미끄러워서 빠져나올 수가 없대.
Effectively 효과적으로가 아니라 사실상 you are stuck. 너는 갇힌 거랑 틀림없, 너, 너는 갇힌 거랑 다름없대요. 그리고 이것은 상황인데요. That many working people worry they are in now 뒤에 목적어가 빠져 있는 관계대명사입니다. 목관대입니다. 뭐야? Which랑 바꿀 수 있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뒤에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은 많은 일하는 사람들이 그들이 빠, 현재 그렇게 빠져 있을까봐 걱정하는 상황이 바로 이 앞문장 같은 상황이란 거래요. 자, you are stuck이라는 말은 너는 빠졌다, 끼었다란 뜻이야. 자, 그래서 너가 성공적으로 어떠한 경력을 쌓아서 여기는 아, 너무 고인물이야. 난 너무 고였어. 나는 다른 곳으로 이직해야겠다. 새로운 물로 가야겠다라고 새로운 이직을 하려고 해도 지금 고용 시장이 poor, 안 좋아요. 고용 시장이 안 좋다는 얘기는 사람을 잘 뽑아, 잘 안 뽑아? 잘 안 뽑아. 고용 시장 지금 내가 너무 고인물 돼가지고 다른 고용 시장 마켓으로 다른 직업으로 이직을 하려고 해도 그게 잘 돼, 안 돼? 잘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갇혀있던 얘기예요. 자, 고용시장이 구려가지고 has left them, 그들을 뭐뭐를 느끼도록 남겨둔대요. Feeling 별표 치자. Leave 목적어 feeling 하면은 목적어가 ing 하도록 내버려 두다라는 뜻입니다. 목적어가 ing 하도록 내버려 두다. 좋지 않은 고용시장은 이러한 걱정하는 working people, 걱정하는 일하는 사람들이 feeling, 느끼도록 한대요. 뭘 느끼는데? Locked, 갇혀있다는 느낌을, 갇혀있다는 느낌을 갖게 한대요. 뭐에? 관계대명사 what 나오네. 앞에 선행사 없고 뒤에 주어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죠. 앞에 선행사 없고 뒤에 불완전하면 관계대명사 what이고 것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What may be secure, 즉 형용사야. 안전하고 심지어는 돈을 많이 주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불만족스러운 직업, 지금 성공한 고인물 직업입니다. 잠깐만요. 여기 답장 좀 해줘야겠다.
어, 다시 한번 해보자면은 이러한 구린 고용 시장은 그들이 어, 그들이 안정적이지만 심지어 돈은 잘 주지만 결국에는 불만족스러운 고인물 직업에 고인물 직업이라는 것에 갇혀 있도록. 왜? 나가지를 못하니까. 틀에서 바- 나가지를 못하니까 갇혀 있는 느낌을 가지도록 내버려 둡니다. 라고 하고요. 어법 나올 수 있겠네. 어법 중요한 게 여러 가지 많지요. 자, 여기.